안녕하세요, 라피입니다. 슬림엣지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또 새로운 그런 제품이 나왔습니다. 요즘에 또 심심치 않게 보이는 슬림 직하 조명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슬림 직하 평판 조명, 슬림 직하 면 조명, 일반적으로 좀 두께가 있던 그런 면 조명이나 평판 조명이 좀 얇아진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 조명이에요. 자, 여기 두 가지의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나는 슬림 엣지 조명이고 하나는 이제 슬림 직하 평판 조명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두 개 다 얇다 보니까 어떤 게 어떤 건지 눈으로는 좀 분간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분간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툭툭툭 쳐보면 돼요. 둔탁한 소리가 나는 게 슬림 엣지 조명이고 울리는 소리가 나는 게 슬림 직하 조명입니다. 엣지 조명하고 직하 조명의 차이는 예전에 한번 제가 분해까지 하면서 올려드렸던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엣지 조명은 내부에 도광판이 들어가다 보니까 둔탁한 소리, 이렇게 눌러도 들어가지가 않고, 요거는 기구와 이 확산판 사이가 그냥 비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르면은 좀 들어가기도 하고 이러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엣지 조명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슬림 직하 조명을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직하 타입의 면 조명은 두께가 지금 거보다 한 2배 내지 한 3배 정도 됐었는데, 그럼에도 불편하지 않았던 거는 천장에 이제 타공이 되어 있는데 밀어놓고 설치가 되다 보니까 사실 눈에 보이는 그 튀어나온 부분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타공이 안 되어 있는데도 설치하더라도 전면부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높이가 엣지 조명하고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뒤를 보시면은 그냥 뒤에까지 완전히 뒷부분이 튀어나온 거 볼 수가 있고, 이 엣지 조명 같은 경우는 안쪽에 공간이 조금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요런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찌되었든 설치하면은 천장에서 많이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무게도 얘가 좀 더 가볍습니다. 이 제품은 1.75kg이 나오고, 엣지 조명은 워낙에 좀 모델이 다양하다 보니까 무게 차이는 조금씩은 날 수가 있는데요. 무게가 약 3.38kg 정도, 네, 그 정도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불을 켰을 때 엣지 조명하고 직하 조명의 차이를 좀 봐야지 되겠죠.
불빛을 너무 환하게 해서 보다 보면은 두 개의 어떤 그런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밝기를 좀 최대한 낮춰봤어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50W고 5000루멘 정도의 밝기가 나오는 거고, 직하 타입은 40W고 4000루멘 이상의 밝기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의 밝기 차이가 있어요. 색온도는 5700K로 동일합니다. 사실 불빛만 보면은 어떤 게 엣지고 어떤 게 직하인지를 모를 정도로 직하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또 두께가 얇음에도 불구하고 도트 모양이 보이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엣지 타입은 불빛이 이쪽에서 나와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그냥 사실 여기에 불빛은 도광판이다 보니까 빛이 균일한데, 조명기구 전체에 이제 PCB가 있고 그 위에 LED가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점점점점 점점점점 이렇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두 개 다 제가 이렇게 앞에서 보더라도 와, 이거는 정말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요거는 안에 LED 하나하나 위쪽에 렌즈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빛이 쨍하게 바로 레이저처럼 나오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제 확산이 돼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빛의 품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엣지나 직하나 불빛의 품질은 비슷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사실 엣지가 좀 더 빛이 부드러운 그런 느낌은 있기는 해요. 불빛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 혹시 뭐 직하 타입이 빛의 품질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절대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설치할 때 어떤 그 설치 기사님들의 입장에서 한번 보게 되면은, 엣지는 워낙에 그냥 옛날부터 설치할 때 이렇게 천장에 댈 때 이제 가운데 이렇게 손으로 물건을 받치고 이렇게 쭉 밀어 올린 다음에 이제 나사로 고정을 해서 하다 보니까 뭐 확산판 부분이 안으로 이제 뭐 쑥 밀리거나 들어 올려지거나 뭐 깨지거나 낭창거리거나 그러지를 않았었거든요. 직하 타입 같은 경우는 안에가 비어 있잖아요. 비어 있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받치고 위로 올리다 보면은 위로 그냥 살짝 살짝씩 그냥 쑥쑥 들어가는 느낌이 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누르다가 확산판이 깨지지 않을까, 혹은 눌러 들어가면서 이 옆부분에 고정되어 있는 데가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고 최대한 이렇게 제가 힘을 줘서 완전 그냥 찌부를 시키고 있는데, 네, 이렇게 하더라도 확산판이 깨지거나 양쪽에 이제 사이드 부분이 뭐 벌어지거나 혹은 뭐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를 뭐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부분 이렇게 눌러 보더라도. 네. 대신에 너무 추운 날에는 얘가 좀 얼 수가 있으니까 좀 깨질 수도 이제 간혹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막 툭툭 치더라도 지금 이렇게 제가 주먹으로 치고 있는데 주먹으로 이렇게 막 주먹으로 치더라도 뭐 딱히 뭐가 뭐 깨지거나 뭐 그런 거는 볼 수가 없습니다. 사이즈가 큰 거는 2인 1조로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기도 하고, 혼자 하실 때는 이제 뭐 가운데를 뭐 잡기보다는 한 손으로 이 사이드 부분 잡고 머리로 이렇게 받친 다음에 이렇게 뭐 나사를 박을 수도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렇게 하면은 좀 귀찮아지고 시간도 좀 걸리겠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가운데 잡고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에요. 혹시나 이렇게 뭐 사정없이 두드렸으니까 불량 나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점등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불량이 안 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설치할 때 조금 신경 써야지 되는 부분은 이쪽에 전선 커넥터 부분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아야지 될 것 같고요. 전선을 연결할 때 이런 하얀색의 단자대가 있는데, 단자대가 이 조명 어딘가에 위치하면은 이게 천장 면하고 이 튀어나와 있는 것도 딱 달라붙는 구조다 보니까 여기 있으면은 이제 이쪽 사이드 부분이 약간 좀 들떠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이 생각보다 조금 되게 여유가 있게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가운데 부분에 올리더라도 뭐 한 20cm 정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단자대랑 이제 천장에서 내려오는 전선 연결하신 후에는 구멍에다가 요거 이렇게 쏙 밀어 넣으신 다음에 그렇게 설치를 마무리 하시면은 보다 좀 깔끔한 설치가 될 것 같고요. 엣지 타입하고 비교를 하면은 가격은 아무래도 들어가는 부품이 적다 보니까 가격은 좀 더 저렴한데, 뭐 가격적인 거는 뭐 제조사나 어떤 모델별로 뭐 판매처별로 다를 수가 있으니까 뭐 가격이 저렴한지 좀 비싼지 이거는 뭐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품을 한번 분해를 해보고 이 내부가 어떻게 돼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좀 장점이 될 수 있는 거는 내부에는 기판에 전원을 주는 이 안전기가 있는데, 이제 안전기가 커넥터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나중에 혹시 유지보수 하더라도 요것만 교체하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요거는 좀 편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고요. 자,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하면은 예상했던 대로 LED 칩 있는 윗부분에 렌즈가 하나하나씩 자리 잡고 있어 가지고 두께가 상당히 얇지만 그 안에서 빛이 전체적으로 확산을 잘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산 아크릴이 베젤 부분하고 겹쳐 있는 그 부분이 한 8mm 정도, 9mm 정도 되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이게 이제 밖으로 탈락할 일은 없어 보이는 그런 구조로 신경을 써서 만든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엣지 조명하고 마찬가지로 밀폐형 구조입니다. 벌레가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구조이고, 만약에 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은 이 안쪽에 이제 전원 들어가는 부분에 구멍 하나 뭐 이 부분이 있긴 한데, 이 바깥에 부분이 천장 면하고 이렇게 딱 맞아서 사실 벌레가 뭐 기어 들어갈 일은 없으니까 이 전면부에 시간이 지나가서 뭐 거뭇거뭇하게 생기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슬림 엣지 조명하고 슬림 직하 조명을 비교해 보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 뭐 단점이라고 볼만한 거는 뭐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빛의 품질이나 어떤 뭐 가격적인 면이나 혹은 설치 방법이나 이 제품의 내구성까지도 어느 정도 좀 되게 안정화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많이 사용해 보시고 엣지를 쓰셨던 분들은 만약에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또 어떤 장단점을 느끼실 수가 있을 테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